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일제로부터 독립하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목숨을 걸고 싸우셨습니다. 공식적으로 독립유공자 서훈을 받으신 분만 수만 명에 달하는데요. 그 모든 분들의 헌신을 기억해야 마땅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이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상징과도 같은 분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백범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몰랐던 김구 선생의 뜨거운 삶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김구 선생은 1876년 황해도 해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김창수였죠. 어린 시절 그는 과거 시험에 여러 번 응시했지만 부패한 시험관과 매관매직이 판치는 현실에 크게 실망하고 새로운 학문에 눈을 뜨게 됩니다. 바로 실질적인 힘으로 나라를 구하자는 동학이었죠. 1894년 18살의 젊은 나이에 동학농민운동에 참여하여 선봉장으로 활약했지만 안타깝게도 관군과 일본군의 연합 공격에 패배하고 맙니다. 이때부터 그의 파란만장한 독립투쟁의 서막이 열립니다. 1896년 김구 선생의 인생을 뒤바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치하포 사건입니다. 명성황후 시해에 대한 복수를 다짐했던 그는 황해도 치하포의 한 주막에서 일본인 스체다 조스케를 마주칩니다. 그를 일본군 중위로 오인하고 민족의 원수를 갚는다는 마음으로 처단하게 되죠. 이 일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지만 고종 황제의 특사로 극적으로 목숨을 건지고 2년 뒤 탈옥에 성공합니다. 이후 공주 마곡사에서 잠시 승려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나라를 구하겠다는 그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1905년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김구 선생은 본격적으로 구국 계몽운동에 뛰어듭니다. 그는 교육이야말로 나라의 미래를 밝힐 등불이라 믿었습니다. 황해도 각지에 학교를 세우고 신학문을 가르치며 인재를 양성하는 데 온 힘을 쏟았죠. 또한 안창호 선생이 조직한 비밀결사 신민회에 가입하여 국권회복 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1911년 일제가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하기 위해 조작한 백오인 사건에 연루되어 또다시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이때 감옥에서 우리가 잘 아는 호 백범을 짓게 됩니다. 평범한 백성과 천한 범부까지 모두 자신만큼 애국심을 갖게 하겠다는 위대한 다짐이 담긴 이름이었죠. 1919년 3월 1일 전국적으로 대한독립만세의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3.1 운동을 계기로 김구 선생은 독립운동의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 중국 상하이로 망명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문직이 경무국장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당시 임시정부는 자금난과 외교적 고립, 내부 갈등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김구 선생은 굳은 의지로 흩어진 독립운동 세력을 하나로 모으고 임시정부를 지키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는 이후 내무총장, 국무령을 거쳐 마침내 임시정부의 최고 지도자인 주석의 자리에 오릅니다. 임시정부 주석이 된 김구 선생은 침체된 독립운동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이봉창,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이끈 한인애국단을 조직한 것입니다. 1932년 이봉창 의사는 도쿄에서 일본 국왕에게 폭탄을 던졌고 같은 해 윤봉길 의사는 상하이 홍커 공원에서 일본군 수뇌부를 향해 폭탄을 투척하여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의거는 전 세계의 한국인의 독립 의지를 똑똑히 보여주었고 특히 중국 국민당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의거 이후 일제의 추격을 피해 임시정부는 상하이, 항저우, 난징, 창사를 거쳐 머나먼 충칭까지 기나긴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이 고난의 시기에도 김구 선생은 독립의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흩어진 독립운동 단체들을 통합하여 한국광복군을 창설했습니다. 광복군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군과 함께 일본군에 맞서 싸웠고 국내 진공작전을 준비하며 조국 광복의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1945년 8월 15일 꿈에 그리던 광복이 찾아왔지만 그것은 김구 선생이 원했던 완전한 자주독립이 아니었습니다. 조국은 남과 북으로 나뉘었고 그는 분단을 막기 위해 마지막 노력을 다했습니다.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 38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한 안위를 취하여 단독 정부를 세우는 데는 협력하지 아니하겠다. 이 유명한 연설처럼 그는 남북 협상을 위해 평양을 방문하는 등 통일 정부 수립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노력은 끝내 결실을 보지 못했습니다. 1949년 6월 26일 김구 선생은 서울의 자택 경교장에서 육군 포병소위 안두희가 쏜 흉탄에 서거하셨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온 민족에게 큰 슬픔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비록 그의 마지막 꿈이었던 통일 조국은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평생을 오직 조국의 독립과 통일을 위해 바쳤던 그의 숭고한 정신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김구 선생의 삶은 한마디로 조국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위보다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먼저 생각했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독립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와 평화는 김구 선생을 비롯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피와 땀 위에 세워진 것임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의 간절한 소원이었던 나의 소원은 첫째도 대한의 완전한 자주독립이요, 둘째도 대한의 완전한 자주독립이요, 셋째도 대한의 완전한 자주독립이다 라는 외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